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말에 삼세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승부를 가리거나 어떤 일을 시도할 때에 한 번으로 끝내지 않고 최소한 세 번까지는 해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어떤 일을 계획하고 시행할 때에 한 번에 끝내는 사람들은 없지 않겠습니까? 적어도 내가 계획한 그 일에 대해서 한 번 실패했을지라도 또 한 번, 또 한 번 도전해 보는 것이 우리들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올림픽 같은 운동 경기에서도 3세판이 적용되는 종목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높이뛰기라든지 역도 같은 종목에서는 여러 가지 외부적인 요인들이 선수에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한 번으로 끝내지 않고 여러 번 뛰어서 거기에서 가장 좋은 성적을 자기 성적으로 삼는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은 한 번의 기회가 아니라 두세 번까지도 기회를 주어서 더 좋은 결과를, 더 좋은 성적을 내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서 여러분, 우리가 단 한 번의 실패로 모든 것을 끝내버린다고 한다면 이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도 어떤 일을 계획해 놓고 때로는 실패할 때도 있고 때로는 성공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실패할 때 한 번으로 끝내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도전하는 것은 우리의 모든 삶 속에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어떠한 삶을 통해서든지 간에 최선을 다해서 내가 실패했을지라도 다시 한번 도전하고 또 도전하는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주인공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요나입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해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습니다. 요나서 1장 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요나를 부르십니다. 요나를 부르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니느웨라고 하는 이 나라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악독이 가득해서 이 나라를 심판해야 되겠는데 내가 이 심판의 사실을 분명하게 알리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요나를 부르셔서 너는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외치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나는 북왕국 이스라엘 나라의 여로보암 2세가 통치하고 있을 때에 아밋대의 아들로 선지자로 부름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는 갈릴리 북부 스불론 지방의 가드에벨 출신으로 역사에 기록된 실존의 인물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서 다시스로 도망하려고 욥바로 내려가서 배를 타게 되는 요나의 모습을 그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너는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고 하나님께서 지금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요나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는 지금 니느웨로 가는 배를 타야 되는데 정반대의 방향인 다시스로 가기 위해서 욥바 항구로 내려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왜 요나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요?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는 본인이 생각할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마치 한국과 일본과의 관계라고 하는 것이죠. 틈만 나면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이 앗수르 나라의 큰 성읍인 니느웨가 멸망했으면 좋겠는데 하나님께서 그 니느웨의 회개의 말씀을 선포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살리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기회를 주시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나가 생각할 때는 야, 이게 아닌데 우리나라를 괴롭히는 저 앗수르의 니느웨 성이 멸망하는 것이 우리가 바라는 것이고 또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바라는 것인데 하나님은 왜 나를 그곳에 파송해서 그 사람들을 회개시켜서 구원시키려고 하는 것일까? 그래서 지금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요나 증후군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나 증후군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나는 항상 옳고 나는 좋은 그리스도인이고 그리고 다른 사람은 잘못된 것이고 잘못한 사람, 다른 사람은 벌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이기적이고 독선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요나 증후군이라고 말하는 거죠. 요나도 지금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서 착하고 선하고 선민 백성이고 나도 하나님 앞에서 믿음도 좋고 신앙생활도 잘하고 저 니느웨 성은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그들은 악하고 <coughs> 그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그런 백성들인데 그들을 우리가 도와줘야 될 이유가 있는가? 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 이걸 보자니 이제 마음속에 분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순종하지 아니하고 다른 곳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요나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나는 지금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떠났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여러분, 요나가 자기 생각에는 야, 성공했다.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니느웨 성으로 보내려고 하시는데 내가 하나님의 눈을 피하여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으니 야, 너무너무 기분 좋다. 너무 행복하다. 그리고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배 밑으로 내려갔어요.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 이제 여기서 좀 낮잠이나 좀 실컷 좀 자야 되겠다. 모든 시름 다 이제 잊어버리고 잠이나 자야 되겠다. 그리고 잠을 청하고 잠을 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실까요? 자, 여러분, 성경에 보게 되면 요나서 2장에 보게 되면 이제 하나님께서 이 요나를 다시 부르시기 위해서 풍랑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이제 풍랑이 일기 시작하고 배가 요동이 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배가 곧 파선될 그런 위기에 처해 있을 때에 선장이 기발한 아이디어를 내죠. 우리 가운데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한 사람이 있는 것 같다. 그러니 우리 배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제비를 뽑아서 과연 누가 죄인인지를 가려내자라고 하는 것이죠. 자, 배 밑창에 있던 요나도 이제 잠을 자고 있다가 깨어납니다. 그리고 왜 너는 여기서 잠을 자고 있느냐? 자, 우리가 지금 경각간에 죽게 되어 있다. 이렇게 파도가 세고 우리 배가 이제는 완전히 뒤집힐 상황인데 우리 안에 누군가 하나님 앞에 죄 짓는 사람이 있는 것 같으니까 함께 제비를 뽑자. 그래서 제비를 뽑았는데 요나가 당첨이 된 거죠. 그리고 요나가 실토를 합니다. 사실 나는 여차여차해서 니느웨 성을 가야 되는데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다시스에 가는 당신들의 배를 탔습니다. 내 죄입니다. 나를 바다에 빠뜨리소서. 그래서 요나가 바다에 빠뜨려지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준비한 물고기를 통해서 요나가 삼킴을 받게 되죠. 그리고 요나가 그곳에서 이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 앞에 회개의 기도를 드리게 되고, 하나님께서는 이 요나를 그 물고기를 통해서 이제 다시 요나를 뱉게 하죠. 육지에. 그리고 요나가 살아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이제 요나에게 새 사명을 주시는 거예요. 요나서 3장 1절 본문을 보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첫 번째 사명을 주셨는데 요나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실패한 인생이 되었잖아요. 죽을 뻔했잖아요. 물고기 속에서 이제 물고기의 밥이 될 뻔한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그를 살리셔서 다시 요나에게 두 번째 사명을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자, 여러분, 여기까지 보면 요나는 덤으로 사는 인생 아닙니까? 요나는 지금 죽어야 될 사람이에요. 고기 뱃속에서 이제 영원히 살아남지 못할 그런 상황에 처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고기 뱃속에서 끄집어내어서 요나를 살리셨다라고 하는 거죠. 요나는 이제 어떻습니까? 살아가고 있는 그의 모든 삶은 덤으로 사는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두 번째 기회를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요나의 모든 인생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요나는 첫 번째는 철저하게 지금 실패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실패한 인생에게 찾아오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실패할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요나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모든 삶을 되돌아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우리의 모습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나는 이 세상에서 살아갈 수 없는 죄인인 것을 우리가 스스로 느낄 때가 너무너무 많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내 생명이 여기까지 살아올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 또한 느낄 때가 너무 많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모든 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축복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삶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덤이다. 그런 마음의 자세가 우리가 준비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요나를 부르시고 두 번째 사명을 주셨습니다. 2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지금 요나에게 두 번째로 임하셨는데 첫 번째에도 이와 같은 똑같은 말씀이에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요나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지금 이루시기를 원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요나는 첫 번째 실패한 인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버리지 아니하시고 다시 이 요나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입니까? 사실 여러분, 우리도 세상을 살 때에 하나님의 척도에 우리가 얼마만큼 정확하게 맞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의문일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기준으로 우리를 평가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도 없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자기 자신이 죄인 중에 괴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더 크게 느낄 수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든 삶을 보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늘 죄인이요 실패한 인생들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요나를 다시 부르셨습니다. 실패한 요나를 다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요나를 끝까지 용서해 주시고 또 요나를 믿어보겠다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시고 지금까지 지켜주신 것은 또 앞으로 끝까지 지켜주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너를 믿겠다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믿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얼마나 이 은혜가 큰지 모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죄인임을 고백해야만 된다라는 것입니다. 실패한 인생일지라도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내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요나서를 통해서, 요나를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계에서 제일 경제적으로 성공한 사람을 우리는 빌 게이츠라고 합니다. 그는 한때 돈밖에 모르는 독점 자본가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공격을 했습니다. 돈만 벌어서 뭐하냐? 세상에 유익이 되어야지. 그래서 이 빌 게이츠가 마음을 바꾸었다고 합니다. 내가 번 돈을 기부를 해야 되겠다. 세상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줘야 되겠다. 그래서 이 빌 게이츠가 이제 변신을 합니다. 바로 그게 뭡니까? 세상에 기부를 해서 자기가 벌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함께 나누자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의 이미지가 변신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포브스는 억만장자들의 실제 기부 현황을 집계해서 발표를 했는데 이 빌 게이츠는 세계에서 최고의 기부를 한 사람으로 기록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최근 포브스 보고에 의하면 2019년도에 빌 게이츠 회사의 자산이 1조 30억 불이나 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127조 원이 된다고 합니다. 그는 미래로 가는 길에서 자신이 오늘을 살아오면서 실패했던 많은 이야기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빌 게이츠도 수많은 실패를 경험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회사의 직원을 선택할 때에는 첫 번째, 이 사람이 인생을 살면서 실패의 경험이 있는 사람인가를 본다고 합니다.
인생의 실패를 경험한 사람, 이 사람이 우리 회사의 가장 소중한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패하지 않는 사람은 여러분 인생의 쓴맛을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공동체 생활을 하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가 가장 먼저 사원을 뽑을 때 그 기준이 뭐냐? 바로 이 사람이 실패를 경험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의 인생에 기회가 주어진다면 다시는 실패하지 않을 전략이 있는 사람인가? 실패를 경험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두 번째는 이제는 나는 실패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전략이 그에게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계속해서 도전하는 그러한 마음을 갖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실 때 실패한 인생들을 하나님이 부르신 것 아니겠습니까? 죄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을 부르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살지 못했던 우리들을 부르시고 이제는 두 번째 조건인 다시는 실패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부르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늘 느껴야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은 실패한 인생이지만 앞으로는 실패하지 않을 인생이라고 하는 사실을 하나님이 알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떤 삶을 통해서 실패했든지 간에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실패를 딛고 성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나는 어떻게 이제 변화를 받았습니까? 실패한 인생인 이 요나가 하나님의 은혜로 부름을 받고 덤으로 사는 이 요나가 어떻게 달라졌습니까? 두 번째로 임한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가 행했던 행동이 무엇입니까? 이제 내가 니느웨로 가야 되겠다. 니느웨 성읍으로 가야 되겠다. 그래서 요나는 지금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게 되면 3절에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자, 여러분, 요나가 지금 180도로 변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는 도망갔던 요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두 번째, 그가 실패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셨을 때는 이제는 다시 실패한 인생이 되지 아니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요나가 어디로 갔습니까? 니느웨로 갔습니다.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40일 후면 이 성을 멸하기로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지금 회개하지 아니하면 여러분들은 완전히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니느웨 성은 완전히 초토화되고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회개하십시오. 자, 여러분, 요나가 변했지 않습니까? 180도 요나의 삶이 변화되었습니다. 실패한 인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삶이 완전히 지금 달라졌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듣던 니느웨 백성들의 행동을 우리가 한번 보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5절 말씀입니다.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굵은 베옷을 입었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말씀입니까? 회개하는 행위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베옷을 입었는데 8절에 보게 되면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짐승까지라도 베옷을 입게 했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들이 얼마만큼 회개의 열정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가를 나타내주고 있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나 한 사람이 니느웨 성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모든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회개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일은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였고 하나님의 사랑이었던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요나 한 사람이 변화가 되니까 니느웨의 수천 수만이 살아나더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도 우리 한 사람이, 나 한 사람이 변화될 때에 우리 교회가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나 한 사람이 변화될 때에 내 가정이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내 한 사람이 변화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요나 한 사람이 변화되니까 니느웨의 수만 명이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도 그런 요나처럼 나 한 사람을 통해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내는 그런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1907년에 우리나라의 평양의 대부흥운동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이 부흥운동의 시발점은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여러분, 캐나다 선교사인 하디가 선교사들 수양회를 하면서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의 죄를 회개합니다. 우리가 한국을 잘못 알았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온전히 전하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 때문에 복음이 온전하게 전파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 자신이 회개를 할 때 모든 선교사들이 나도 그랬습니다, 나도 그랬습니다 하면서 회개의 운동이 일어나기 시작했고, 또한 선교사들이 회개함으로 말미암아서 줄지어서 모든 성도들이 회개를 하게 되어, 그러므로 말미암아 평양 장대교회에서 부흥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한 사람의 회개 기도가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냈던 그 운동이 바로 평양 대부흥 운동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설 때, 나 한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려고 힘쓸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니느웨에 내리시려고 했던 모든 재앙을 거두어 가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을 구원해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요나에게 하나님께서 두 번째 기회를 주시고 덤으로 그의 삶을 축복해 주실 때에 요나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바로 요나서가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말씀의 요점이 무엇입니까? 바로 두 번째 인생으로서 최선을 다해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덤으로 살아가는 인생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두 번째 기회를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기를 원하시고 우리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면서 덤으로 사는 내 인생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습니다라고 고백하며 사는 그런 아름다운 신앙을 통해서 주의 영광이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